우리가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것은 결코 쉽지 않은 삶입니다. 아, 그리스도인이란 세상 속에서 살고 있지만 이 세상과는 구별된 삶을 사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입니다. 초대교회의 성도들이 세상으로부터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려졌죠. 오늘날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은 어떤 삶을 살고 있는지 우리가 우리 자신을 잘 돌아봐야 됩니다. 불신자들은 이 세상 편에 서 있는 자들이죠. 반면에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우리는 하나님 편에 서는 자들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세상과 하나님 사이에서 늘 갈등을 하죠. 세상과 하나님 사이에서 어느 쪽이 내게 더 좋은지를 두고 때로는 저울질을 하곤 합니다. 이 세상과 하나님 사이에서 갈등하는 오늘 우리를 향하여 성경은 명확한 해답을 제시해 주고 있습니다. 그 해답이 어디에 있냐면 다니엘서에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다니엘이라는 인물을 참 사모하는 사람입니다. 이 다니엘이 신실한 신앙을 통해서 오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 세상과 하나님 사이에서 저울질하고 갈등하는 우리에게 그 해답을 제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요, 하나님 편에 서는 자의 신앙이라는 말씀입니다. 오늘 하나님 편에 서는 자의 신앙은 어떤 신앙이냐면요, 다니엘은 항상 하나님 편에 섰습니다. 고민할 것도 없었고 갈등할 것도 없었고 저울질할 것도 없었습니다. 우리와 전혀 다르죠. 우리는 너무 많은 저울질을 하죠. 그리고 고민하고 갈등하고 내가 어떻게 할까? 내가 이렇게 할까? 저렇게 할까? 그러나 이 다니엘은 전혀 그런 갈등을 하지 않았다는 장면이 성경 곳곳에 있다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다니엘의 세 친구 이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도요, 하나님과 세상 사이에서 갈등하지 않는 사람들이었어요. 매우 오늘 우리에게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우리의 삶을 어떻게 이끌어가야 되는 것인가 우리에게 제시해주는 아주 좋은 모델이기도 합니다. 항상 하나님 편에 서는 자의 신앙은 어떤 신앙이냐면요, 첫 번째는요, 뜻을 정한 신앙입니다. 뜻을 정하는 것이죠. 하나님 편에 서는 자들은요, 뜻을 정한 삶을 사는, 살게 된다는 것이죠. 뜻을 정하지 않으면요, 지키기가 어렵습니다. 뜻을 정하는 것은 뭐냐면 마음을 굳건하게 지킬 수 있는 능력이 되거든요. 그 마음은 변하지 않는 것입니다. 어떤 환경이 있을지라도 어떤 상황에 직면할지라도 신앙이 변하지 않는 것이죠.
어, 그 트로트 가수 중에 어, 박군이라고 있어요. 특전사 십오 년인가를 군복무를 하고 제대를 해서 지금은 가수로 활동을 하는 사람이에요. 그 연예인, 그 박군이라는 트로트 가수를 저는 개인적으로 참, 아, 그 마음이 참 가는 그런 가수인 것 같아요. 불우하고 어려운 시절, 힘들고 정말 견딜 수 없는 그 어려서 국민의 초등학교 때부터 어, 자기가 밥을 하고 아르바이트를 하고, 어, 자기 어머니를 병간호하고 했던 사람인데, 이 사람이 그 군대에서 십오 년 동안 특전사, 어, 복무를 하고 마치고 지금은 이제 민간인이잖아요. 그런데 여전히 지금도 그 삶에 몸이 배어 있는 게 뭐냐면 특전사 시절에 몸이 배어 있던 삶의 습관이 아직도 그대로 있는 거예요. 그래서 본인은 새벽 여섯 시만 되면 자동으로 눈이 떠진다. 아무리 늦게 자도. 그게 뭡니까? 뜻을 정한 삶. 뜻을 정한 사람은요, 흐트러짐이 전혀 없는 사람입니다. 다니엘이 그랬다는 것이죠. 오늘 여기 다니엘서 여러분 일 장을 보시면요, 일 장 팔 절을 여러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거기 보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이렇게 했어요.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하니. 뜻을 정한 이 다니엘은 어떤 유혹이 와도 그 유혹을 거뜬하게 물리칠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삶, 삶을 살면서 이 세상으로 도는 유혹과 미혹을 왜 이기지 못하는 줄 아십니까? 저울질하니까요. 뜻을 정하지 못했기 때문에 갈등하고 방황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 다니엘 일 장 팔 절에 기록되어 있는 이 뜻이 뭐냐? 원어로 히브리어로 레바브라고 합니다. 이 히브리어 레바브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냐? 마음, 의지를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이 다니엘은 마음을 정한 것이죠. 자기의 의지를 가지고 나는 유일신이신 하나님만 섬기리라. 어떤 유혹이 와도 나를 넘어뜨릴 수 없다라는 그 마음의 의지를 견고하게 하기 때문에 다니엘은 자신의 신앙심을 지킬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결단하는 것보다 더 어려운 것은요, 그 결단한 마음을 지키는 것입니다. 결단은 누구나 할 수 있어요. 저는 어, 전도사 시절에 중고등부 어, 청소년 사역을 오래 했기 때문에 아이들을 데리고 수련회를 뭐 일 년에 두 번씩 하잖아요. 여름, 겨울. 수차례 갔죠. 수십 차례. 어, 제가 뭐 평신도 때부터 한 걸 치면은 한 백 회 이상을 아이들을 데리고 수련회를 가봤습니다. 거기서 아이들이 결단을 해요.
근데 결단하고 그 결단하는 것을 지키는 것은요, 대단히 어렵다는 것은 제가 제 두 눈으로 아주 똑똑히 봤습니다. 또 결단하고 또 결단하는 것이죠. 근데 결단한 것을 지키는 아이는요, 거의 제가 본 적이 없습니다. 그럼 부모들이 그래요. 아이, 수련회 보내봤자 아무 필요가 없다고. 왜 그러냐니까 수련회 갔다 올 때만 결단하는 거라고. 그렇지 않습니다. 그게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조금 속도가 늦을 뿐이지 그 신앙을 지키는. 그래서 지금 그 아이들이 삼십 대가 되었고 사십 대 초반이 되었습니다. 제가 중고등학교 때 가르친 아이들이 어떤 아이는 뭐 오십 대 이제 초반이 되는 아이들. 근데 그때 그렇게 수없이 결단한 것이 무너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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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던 그 아이들이 지금은요, 사십 대, 오십 대 나이가 되어서 결혼을 해서 자녀를 두고 살면서 믿음을 지키고 사는 것을 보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결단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면 그 마음을 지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뜻을 정한 다니엘의 삶을 돌아보시고 하나님이 친히 역사해 주셨죠. 세상 편에 서지 않고 항상 하나님 편에 서는 신실함으로, 신실한 신앙으로 살아가려면 무엇을 하냐? 마음을 정해야 돼요. 내 마음을 정해야 돼요. 이 하나님 편에 서 있는 다니엘을요, 어, 이 신하들이 어, 시기 질투를 해서 모함을 합니다. 어떤 일이 생겨도 흔들리지 않고 변함없이 항상 하나님 편에 서 있는 이 다니엘을 모함하는 자들이 다니엘을 죽이려고 아주 혈안이 되었습니다. 그 장면이 다니엘서 육 장 사 절 구 절에 나옵니다. 거기 보면요, 사 절에 보시면 이에 총리들과 고관들이 국사에 대하여 다니엘을 고발하여 고발할 근거를 찾고자 하였으나, 고발하려고 하는데 뭡니까? 아무 근거 아무 허물도 찾지 못하였다라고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 그가 충성되어 아무 그릇됨도 없고 아무 허물도 없음이었더라. 아무런 책을 잡을, 흠을 낼 잡을 만한 흠이, 허물이 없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편에 서 있는 사람은요, 모든 면에서 흠이 없는 사람, 삶을 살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들이 잠깨를 깨어, 어, 생각하고 짜낸 아이디어가 뭐냐면 팔 절에 나옵니다. 그런즉 왕이여 원하건대 금령을 세우시고 그 조서에 왕의 도장을 찍어 메대와 바사에 고치지 아니하는 규례를 따라 그것을 다시 고치지 못하게 하옵소서. 금령을 선포하게 합니다. 이게 이제 다니엘을 죽이려고 하는 명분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 이 무리들이 다니엘을 범법자로 고발을 하게 됩니다. 왜 그러냐면 왕 외에 어떤 것에도 절을 하지 못하도록 하는 그 죄를 적용을 해서 다니엘을 고발하게 되죠. 그 장면이 육 장 십일 절에 나옵니다. 십이 절 나오죠. 십일 절에 보면요, 이렇게 기록이 되죠. 그 무리들이 모여서 다니엘이 자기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간구하는 것을 발견합니다. 이게 이제 명분이 되는 것이죠. 왜냐하면 금명을 세웠거든요. 왕에게 절을 하지 아니하면 바로 죽일 수 있는, 처벌을 할 수 있는 그 명분이 세워지는 거예요. 정치적, 정치라는 건 다 명분이거든요. 지금 우리나라 여당 하는 꼴을 보면요, 명분이에요, 명분. 예. 어떻게 한 사람을 죽이려고, 예? 그 사람은 그랬겠습니까? 우리나라 정치 역사가 지금까지는 다 그래왔거든요. 여기 지금 이 다니엘을 죽이려고 하는 명분을 잘 만든 거예요. 그러면서 이, 이 자들이, 이 다니엘을 죽이려고 하는 자들이 왕에게 이제 고발을 합니다. 명분을 가지고 가서 왕도 어찌할 수 없는, 왕의 권력으로서도 어떻게 다니엘을, 응? 구해줄 수 없는 그 명분을 딱 만들어버려요. 법으로 막 만들어버린 것이죠. 그리고 그 왕도 이제는 더 이상 어떻게 다니엘을 도울 수가 없는 형편에 이르게 됩니다. 그래서 그 다니엘을 어떻게 합니까? 왕이 사자굴에 던져버려요. 십오 절이죠. 왕이 명령하며 다니엘을 끌어다가 사자굴에 던져 넣는지라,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사자굴에 던져놓은 다니엘을 다니엘이 빠져나오지 못하도록, 그리고 어느 누구도 손을 대지 못하도록 그 입구를 막아버립니다. 봉인해버리죠. 여러분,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사자굴에 던져진 다니엘은 다른 수가 없으면 어떻게 됩니까? 죽을 수밖에 없는 처지에 놓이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잘 주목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왕도 다니엘을 어떻게 구해볼 수 있을까 모색을 하지만 방법이 없는 거예요. 사자굴에 던져진 이 다니엘은 사람의 힘으로 사람의 능력으로는 도저히 살릴 수가 없는 형편에 이르게 되죠. 그 다니엘을 구할 수 있는 분은 누굽니까? 하나님밖에 없어요. 하나님밖에 없는 거예요. 오늘 성경을 잘 보니까요, 이 다리오 왕이 뭐라고 이 다리오 왕이 그, 그 사자굴에 그 다니엘을 집어넣고 어떻게 했냐면요, 밤이 새도록 금식하고 오락을 그치고 잠자기를 마다하고 밤을 지냈다라고 성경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왕이 새벽에 일찍 일어나서 급히 사자굴로 가게 돼요. 왜냐? 사자에 의해 죽은 것으로 생각했던 그 다니엘. 가서 보니까 다니엘은 죽지 아니하고 멀쩡한 거예요.
이 다리오 왕 입장에서는요, 이건 이해할 수 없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의 역사는요, 우리 인간이 이해할 수 없는 일들입니다. 할렐루야. 이해할 수 없는 일이에요. 그건 하나님만이 하시는 거죠. 사람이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거죠. 하나님이. 다리오 왕이 얼마나 궁금했겠습니까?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났나? 도대체 어떤 일이 일어났기에 저 다니엘이 멀쩡하게 살아있느냐 말이에요. 이해할 수 없는 거죠. 그러나 다니엘은 알죠. 하나님이 하신 것을. 하나님이 친히 역사하시고 섭리하신 사실을 다니엘만은 알고 있는 것이죠. 다리오 왕도 너무 기뻐서 이렇게 고백을 하죠. 다니엘 육 장 이십삼 절을 보시면요. 왕이 심히 기뻐서 명하여 다니엘을 굴에서 올라, 올리라 하며 그들이 다니엘을 굴에서 올린 즉 그의 몸이 조금도 상하지 아니하였으나, 아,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기 뭐라고? 참 중요해요. 그가 자기의 하나님을 믿음이었다. 다리오 왕의 고백입니다. 다니엘이 믿는 그 하나님, 다니엘이 믿는 그 믿음이 결국 살아나게 됐다는 것을 지금 이 다리오 왕의 입을 통해서 시인하고 있는 거죠. 그런 일들이 많잖아요. 하나님만이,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 하나님만이 역사하는 이 역사를 우리가 잘 주목해서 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다리오 왕은요, 다니엘을 죽이려고 음모한 모든 자들을 잡아다가 처벌을 합니다. 얼마나 통쾌한지 몰라요. 그들을 사자굴에 던져서 사자의 밥이 되게 합니다. 이십사 절이죠. 왕이 말하여 다니엘을 참수한 사람들을 끌어오게 하고 그들을 그들의 처자들과 그 가족들이죠. 처자들이죠. 함께 사자굴에 던져 넣게 하였더니 그들이 굴 바닥에 닿기도 전에 사자들이 곧 그들을 움켜서 그 뼈까지도 부서뜨렸더라. 얼마나 저는 이 장면이 통쾌한지 몰라요. 하나님의 사람을 함부로 하는 사람, 하나님의 사람을 멸시하고 무시하고 비난하는 사람 자들은 하나님이 가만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지금도 그러냐고요? 지금도 동일하고. 지금도 동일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하나님의 사람들을 조롱하고 하나님의 사람들을 뒤에서 험담하는 자들은요, 반드시 하나님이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같은 그리스도인으로 살면서 같은 그리스도인들을 비난하고 정죄하고 멸시하지 마세요. 당신도 그렇게 당할 수, 하나님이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잘 기억해야 돼요. 하나님 편에 서는 자를 조롱하고 멸시하면요, 하나님이 바로 심판하십니다. 이게 성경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죠.
이제 이 다리오 왕의 조서와 다니엘에게 형통하는 역사가 일어나죠. 왕이 조서를 내립니다. 이십육 절, 이십칠 절인데요. 이 조서 내용이 참 이건 어떻게 하나님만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닐까 생각할 수밖에 없는. 거기 보면 이렇게 다리오 왕이 조서를 내리죠. 내가 이제 조서를 내리노라. 내 나라 관할에, 관할 아래에 있는 사람들은 참 이게 감동이에요. 다 다니엘의 하나님 앞에서 떨며 두려워할지니. 예? 다니엘이 섬기는 그 하나님 앞에 뭐라고요? 떨며 두려워하라는 거예요. 그는 살아 계시는 누구요? 하나님이시요. 하나님이 살아 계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얼마나 드라마틱합니까? 영원히 변하지 아니할, 않으실 이시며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그의 권세는 무궁할 것이며 그는 구원도 하시며 건져내기도 하시며 하늘에서든지 땅에서든지 이적과 기사를 행하는, 행하시는 이로써 다니엘을 구원하여 사자 입에서 벗어나게 하셨습니다. 이 왕의, 다리오 왕의 이 조서가요, 정말 이건 하나님의 작품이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 은혜인 거죠. 이십팔 절을 가면 다리오, 다니엘을 이렇게 성경 기록합니다. 이 다니엘이 다리오 왕의 시대와 바사 사람 고레스 왕의 시대에 형통하였다. 다니엘은 여러분 세 명의 왕을 섬겼습니다. 세 명의 왕을 섬기면서 그 세 명의 왕에게 똑같은 평가를 받은 인물입니다. 하나님 편에 선 이 다니엘. 이 다니엘의 신앙은 어떤 신앙이냐면요, 타협하지 않는 신앙입니다. 하나님 편에 서는 자는요, 세상과 타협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요즘은 경쟁이 치열한 세상 속에서 살아가기 때문에 대부분의 그리스도인들이 세상과 적당히 타협하며 살아갑니다. 세상과 적당히 타협하는 자들이 변명을 하기를 이렇게 하죠. 세상과 타협하지 않으면 이 세상 속에서 뭐라고 그러죠? 살아갈 수가 없다는 거예요. 적당히 타협해야 된다는 거예요. 과연 여러분 그럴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일제강점기 때 대한민국의 대부분의 교회와 성도들이 신사참배를 하는 씻을 수 없는 오점을 남겼습니다. 한국 교회 역사에 큰 씻을 수 없는 오점이죠. 그들은 세상과 적당히 타협해버린 것입니다. 세상과 적당히 타협한 그 결과가 오늘 이 대한민국의 역사 속에 지금도 흐르고 있어요. 그걸 다 이 시간에 제가 일일이 다 말할 수는 없습니다. 언제 기회가 되면 일제강점기 때 순교하지 못하고 신사참배했던 그 찌꺼기가 지금 대한민국 역사 속에 흐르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이 아셔야 됩니다. 한국 교회 역사 속에 흘러가고 있어요. 지금도 여전히. 물론 하나님이 신, 그 신사참배, 신사참배한 분들이 회개한 것을 하나님 용서하셨지만은 그 역사의 찌꺼기는요, 그대로 남아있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역사이기 때문에 그래요. 지금도 여전히 한국 교회 역사에 부끄러운 치욕으로 남아있죠. 제가 신학교 다닐 때 한국 교회사에서 이걸 배울 때 마음이 너무 회개가, 내가 그 시대에 있었지 않았지만 마치 내가 그 시대에 신사참배한 사람처럼 여겨지더라고요. 신학교에서 그렇게 배우면서 그 한국 교회사 시간에 눈물이 나더라고요. 아, 그래서 이 대한민국 역사 속에 그 찌꺼기가 여전히 지금도 이 역사 속에 흘러가고 있다는 것을 저는 신학교 때 깨달았어요. 지금도 그래요. 지금도. 한국 교회 역사 속에도 지금도 여전히 남아있어요. 세상과 적당히 타협하고 세상과 적당히 어울려 살아가는 한국 교육의 지도자라고 하는 사람들, 여러분 이름만 대면 아는 지도자라는 사람들이요. 한국 교회 지도자라고 말하는 그분들이요. 정부에 빌붙어가지고 정권이 바뀔 때마다 그 정권하고 불붙어가지고 그냥 거기에 아부하고 거기에 무릎 꿇고 이런 거 뭡니까? 이게 역사의 흐름이 흐름. 교회는요, 결코 권력과 빌붙어서 아첨하는 무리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타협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오늘 이 다니엘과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는요, 세상과 타협하지 않는 인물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자신들의 신앙을 어떻게 했습니까? 죽음으로 지키려고 하는 신실한 신앙인들이죠. 죽음으로 지키려고 했습니다. 세 번째, 이 다니엘은 하나님 편에 서는 자들의 신앙은 어떤 신앙이냐? 온전히 하나님만 의지하는 신앙입니다. 죽으면 죽으리라는 신앙으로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는 신앙으로 살아야 됩니다. 그 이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는 신앙 어떤 신앙이냐면 그리 아니하실지라도의 신앙입니다. 어, 다니엘 삼 장을 보시면요, 삼 장 일 절 이 절 거기를 보시면 느부갓네살의 신복들이 다니엘의 세 친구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를 죽이기 위해서 금신상을 만듭니다. 그리고 그곳에 절을 하게 종용을 합니다.
그 장면이 일, 삼 장 일 절 이 절에 있어요. 느부갓네살이 왕이 금으로 신상을 만들었으니 높이는 육십 규빗이요 너비는 여섯 규빗이라. 그것을 바빌론 지방의 두라 평지에 세웠더라. 느부갓네살 왕이 사람을 보내어 총독과 수령과 행정관과 모사와 재무관과 재판관과 법률사와 각 지방 모든 관원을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신상의 낙성식에 참석하게 하매. 그러면서 사 절 칠 절에 가면요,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금신상에게 절하라, 이렇게 반포를 합니다. 금신상에 절을 하지 않는 자는 어떤 처벌을 하냐면 맹렬히 타는 풀무불에 던져서 참혹한 죽음을 당하게 하는 금령이 선포되는 것이죠. 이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가 그 대상이죠. 이 금령을 만든 이유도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를 죽이기 위한 명분입니다. 금신상에 절을 하지 아니하는 결국 이 다니엘 세 친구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는요, 예, 끌려가게 되죠. 잡히죠. 그리고 그 이 세 사람은 그 죽음 앞에서도 담대합니다. 아주 담대합니다. 다니엘 삼 장 십칠 절을 십팔 절을 보시면, 십칠 절에 보시면요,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명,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얼마나 대단합니까? 설령 우리가 맹렬히 타는 풀무불에 던져 죽, 죽는다 할지라도 괜찮다는 거예요. 예. 우리가 그 저 풀무불에 던져서 던져서 죽는다 할지라도 우리는 당신이 세운 금신상에게 절대로 절을 할 수 없습니다. 타협하지 않는 거예요. 뭐 거기에 이 일에 대해서 더 이상 어? 사람에게 막 살려달라고 어? 애원하지 않습니다. 누구를 바라봅니까? 하나님만 바라봐요. 하나님만 의지하는 거예요. 하나님만. 담대한 거예요. 믿음은 여러분, 담대하면 그 믿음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담대해, 담대해. 여러분, 인간이요, 죽고 사는 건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인간이 죽고 사는 것은요, 하나님께 달려 있어요. 그리고 마침내 이 세 친구는 풀무불에 던져지게 됩니다. 근데 그 장면이 여러분 집에 가셔서 한번 잘 보시기 바랍니다. 다니엘 삼, 삼 장을 좀 보시면 이 풀무불에 던져졌는데, 풀무불에 그 세 친구를 던질 때 그 풀무불에 던진 이, 이 군사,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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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군인도 함께 그 풀무불에 다 죽어버려요.
어, 신기하죠? 아니, 세 친구를 던졌는데 그 던진 그 사람도 그 풀무불이 얼마나 뜨거웠던지 타서 죽어버렸습니다. 그런데 더 신기한 일이 벌어지죠. 거기 보면요, 왕이 느부갓네살, 느부갓네살 왕이 쳐다보니까 세상에 그 풀무불에 던져진 사람이 분명히 세 명인데 결박되지 아니한 네 사람이 불 가운데로 다니는 거예요. 죽어야 되는데 타서 없어지는데 재, 재도 안 남죠. 근데 그 타는 그 불, 그 불 속에 네 사람이 지금 다니는 것을 누가 봐요? 느부갓네살 왕이 두 눈을 뜨고 보는 거예요. 이거 환상이 아닙니다, 여러분. 실제입니다, 실제. 거기 뭐라고 기록된지 아시죠? 내가 보니 결박하지, 결박되지 아니한 네 사람이 불 가운데로 다니는데 상하지도 아니하였고 그 넷째의 모양은 신들의 아들과 같도다. 이게 누굽니까? 천사예요. 하나님께서 보내신 천사, 천사. 이 믿지 않는 왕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본 것이죠. 깨닫도록 하나님이 역사하신 것입니다. 이 느부갓네살 왕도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역사가 일어나요. 이 세 친구들을 통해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불신자가 보고 두려워하는 거예요. 느부갓네살 이렇게 말하죠. 삼 장 이십팔 절에 보니까요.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그가 그의 천사를 보내사 자기를 의뢰하고 그들의 몸을 바쳐 왕의 명령을 거역하고 그 하나님 밖에는 다른 신을 섬기지 아니하며 그에게 절하지 아니한 종들을 구원하셨도다. 누구의 입에서 나온 고백입니까? 느부갓네살 왕에서 나온 고백이에요. 풀무불에 던져져 죽음의 유혹과 공포에도 두려워하지 않았던 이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하나님이 그들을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이 친히 주관하시고 섭리하셔서 그들의 생명을 머리털 하나도 하나님이 해하지 않게 지켜주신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그러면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만 해당되는 일이냐? 아니에요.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고 온전히 하나님만 바라보는 신앙으로 살아가는 오늘 우리에게도 하나님이 동일하게 역사하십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이 그렇게 역사하는 거예요. 이 다니엘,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는요, 하나님 편에 항상 서 있는, 오늘 우리 주님의교회 성도들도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다윗, 이 다니엘처럼 항상 하나님 편에 서는 신앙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